방이 깨졌나봐. 살인자라고? 내 살인자 자꾸 하면은 뭐라 해야 되지? 살인자보다 이, 이 서바이버가 더 재밌어. 생존자가 더 재밌어. 오, 오, 방 개꿀. 잠깐만, 나 좀 바꿀게요. Loadout 좀 바꿀게요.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이거 해야지. 아, 이 초보자들 또 가방 하나 없이 그냥 여기 오셨네. 자, 캐리해드릴게요. 가방으로 살인마 때려잡아줄게. 여기 열면은 각종 공구가 들어있는데 뭐 장도리, 벤치 막 이런 거 다 들어있거든요. 제가 살인마 잡아줄게요. 저만 믿어요. 가방 부심? 가방 비싼 겁니다 이거. 샤넬, 샤넬. 구찌. 네, 이거 확실히 크긴 클 것 같아. 원래 이거는 상자에서 찾아야 되는 아이템이잖아. 근데 처음부터 들고 시작한다는 것 자체가 일단 뭐 말 다 했지. 좋아. 빠르게 이동. <laughs> 아, 비켜! 난 가방이야! 나 가방이야! 헛! 아! <laughs> 정면 돌파했는데. 아씨, 로네. 핫! <laughs> 나 가방이야! 놔줘! 나 말고 딴 사람 잡어. 아, 이러면은 아하. 아, 좀 아프다. 네, 우리 팀원들도 알고 있을 거야. 날 구해야 된다는 것을. 나는 가방을 갖고 있으니까. 아, 탈출 실패했네. 더 이상 시도하지 맙시다. 아유, 근데 이거 발밑에 덫 까는 거 너무 사기 아닙니까? 어! 이거 또, 오야, 한 명 걸렸다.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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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 일단 좀 이따 올게요. 좀 이따, 좀 이따. 좀만 기다려요.
좀 이따, 좀 이따 올게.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네. 좀 기다려봐. 나 이거, 이거 부시라고 상부에서 지시가 내려와가지고 좀 부시고 갈게요. 좋아요, 좋아. 거기 괜찮습니까? 아, 저 살인마 또 저 앞에서 왔다 갔다 거리고 있네. 저 보이거든요, 저기? 보이죠? 답이 없다. 약간 수리 영역 삼십 번 문제 같은 느낌? 딴 데로 갈게요. 저 사람 피도 없어. 저 구하러 가다가 죽어. 이거 한번 팡 터뜨리는 거는 약간 경각심을 주기 위함이죠. 우리 팀원들에게. 그런 거 있잖아요. 축구 시작하기 전에도 어 파이팅 파이팅 하면서 좀 소리 크게 지르잖아. 그런 느낌? 덕분에 지금 우리 팀이 이렇게 파이팅 내고 있잖아. 그쵸? 잘하고 있어. 아, 이 가시 뭐야 이거. 부셔야지 이런 거를. 아, 근데 여태 한 개 수리했단 말이야 우리 팀? 큰일 났는데? 아우 좋아. 오! 됐다. 이건 끝났다. 내가 끝났다 이거. 큰일 났다. 저 앞에 보이는데? 누구 업고 가는 건가? 풀려났네. 풀려났어. 봤어요 제가. 방금 얼굴 딱 봤는데 저한테 이렇게 엄지를 딱 세우면서 난 괜찮아 하면서 도망갈 수 있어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가시를 두 개나 부셨기 때문에 뭐 지금 살인마 입장에서도 굉장히 입장이 곤란할 거예요. 그, 내 기계를 지금 내가 세 개를 더 고쳐야 되네. 아니 뭐 고치다 만 것도 없나 어디? 아, 좀 그만 돌아가시고요. 고치다 만 거 있다.
아, 저 사람 구하러 가야 되는데. 기다려요. 이거 고치고 갈 테니까. 아, 근데 살인마가 저렇게 지키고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어떻게 구해주죠? 어? 아, 아, 내 인생. 못, 못 보셨죠? 보셨다고요? 아니, 나갈게요. 자수. 가세요. 청담동이요. 아, 이거, 이거 탈출할 수 있다. 한 번, 한 번 기회 있어요. 지금 가시 내가 주변에 있는 거 다 부셔놔가지고 멀거든요? 한 번 탈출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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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요, 좋아요. 안 돼! 여기 있어, 왜! 아, 우리 팀원도 또 지금 나 구하려 오다가 또 돌아가신 것 같은데 저거 한번 봐드려야 되나, 이거? 괜찮아요? 아, 또. 이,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가, 나가, 나가. 할 수 있어요. 안드로이드맨. 좋았어. 오, 좋아. 액션 좋아요. 아. 아. 님, 근데 계속. 어, 저 있다, 저 있다. 괜찮겠어요? 많이 아프실 것 같은데 그냥 편하게 가는 것도. 아, 근데 기계를 하나 고치고 또 탈출을 해야 되거든요? 굉장히 쉬운 게 아닌데, 혼자서 하는 거는. 혼자서 이걸 두 개를 다 하기에는. 아, 그리고 막 개구멍 있구나, 개구멍. 아, 이분 개구멍으로 나가면 되는데 개구멍이. 어? 아, 주변에 있다. 들어가요, 들어가요. 이거 살인마 시점도 볼 수 있나? 못 보네. 자, 지금 동공에 지진이 일어나는. 아! 아!
할 수 있어. 탈출할 수 있어. 반 정도 찼어요 지금 탈출 게이지. 아, 한번 버리네요. 야. 어? 아, 이거 답이 없다. 이거는 더 볼 필요도 없어요. 이거는 끝났어. 게임이 그냥 끝났어요. 볼 필요도 없어. 그래서 점수 많이 벌었네요. 제가 아까 기계를 좀 많이 고쳐가지고 점수 좀 많이 먹었어요. 이거 먹읍시다. 이거 뭐야? Spine Chill? Rare perk이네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아, 이거 좀만 좀만 더 집중해서 했으면은 아, 야, 그냥 끝낼 수 있었는데 좀 덤벙댔네요. 아, 이렇게 방이 없어. 방이 없어요, 방이. 아, 게임 시켜주세요. 어허. 어, 스팀 게임입니다. 아, 왔다 왔다. 끝났다. 자, 저 perk 좀, perk 좀 가져올게요. Flashlight 가져갈게요. Flashlight. 그리고 power bulb. Power bulb 끼고 이거. 이건 뭐야? 어? 아, 이게 십이 미터에 살인마가 들어오면은 noti를 해준다 그거 같은데. Active 어, Spine Chill이 활성화돼 있을 때는 skill check trigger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오케이 오케이. 이게 굉장히 좋은 perk이네. 괜히 rare perk이 아니네 이게. 플래시는 무슨 용도인가요? 플래시요? 이걸로 살인마의 눈탱이에다가 딱 쏴주면은 시야를 잃습니다. 몇 초 동안, 잠깐 동안 이렇게 시야를 잃어요. 그걸로 이제 우리 팀을 구해줄 수도, 아니면 내가 구, 이게 내가 탈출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거 게임 어떻게 벌써 일 등급을 <laughs> 진짜 찍었지? 일 등급 어떻게 찍었지? 나온 지 별로 안 되지 않았나요? 이거 베타 시작한 지? 며칠 됐나? 한 일주일 됐나? 하긴 뭐 하스스톤도 일 등급 찍기 뭐 잘만 하면은 뭐. 플래시는 정말 위급한 상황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안개가 꼈어 이거? 안돼, 나 레어 퍼크 꼈단 말이야. 벌써 죽을 순 없어. 안개가 꼈어. 왜 이렇게 안 보여? 아, 됐다. 멀어지는 심장 소리. 오, 깜짝. 밑에 스킬? 이거 스킬 어떻게 써요? 액티브? 아! 아니 왜 터지... 아! 아니 아니 이거 스킬이 발동을 안 하는데? 안개 껴서 그런가? 아, 여기서 잡히면 그대로 죽겠다. 이거 갈고리가 이 근처에 있어. 오케이, 좋아요. 내가 내가 지금 끌고 있어. 아, 안개 스킬 개사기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발동했다고? 나 왜 못 봤지? 제 눈이 고장났나봐요. 자, 최대한 멀리 떨어져서. 저 있다. 안녕하세요. 출장 가시나 보네. 급하게 뛰어가시는 거 보니까. 아, 하나 고쳐야 되는데. 이대로 끝날 순 없어. 나도 뭔가 고쳐야 점수도 먹고 그러지.
아, 발동해라 스킬. 오케이. 여기 아까 내가 처음 왔던 곳 아닌가? 어? 여기 있다. 이거 내가 고치던 거죠? 어우. 들고 갈 때? 뭐야? 좀만 기다려요. 아, 아, 내 거야. 내 경험치야. 아, 내 건데. 아, 같이 같이. 그렇지. 사이좋게 나눠 먹자. 힐, 힐도 같이 해주자. 아, 오는데? 아이씨. <laughs> 절대 버린 게 아닙니다. 이 분산해야 돼요, 이거 어그로. 아이, 깜, 아, 씨, 깜짝아, 씨. 아닌데 저거는 살인마 시야가 안 좋은 게 아니고 이 제가 흑눈하잖아요. 이게 안 보여요, 밤에. 이거는 제 패시브입니다, 패시브. 제 스킬이 좋은 거지 절대 살인마 눈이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아, 아 참나, 이 사람 이거 다 죽자는 거야, 뭐야 이거. 아, 왔다. 일로 오지 마요. <laughs> 위험합니다. 기계 한번 터져서 이 근처 계속 맴돌 것 같은데. 어디 딴 데서 한번 터뜨려봐요, 다른 데. 내가 고칠 테니까. 아, 망했다. 아이, 설마 일로 오겠어? 그쵸?
살인마 계속 이 근처에만 있거든? 딴 데 가야겠다, 딴 데. 여긴 안 돼. 딴 데 가야지. 지금 우리 네 명 다 살아있어서 누가 한 명 정도는 지금 찾아서. 어, 내가 가는 곳마다 이렇게 빵빵 터지는 거야. 이거 뭐야. 나보고 놀랐나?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거 출구부터 찾죠, 저는. 가는데 갑자기 덧 밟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이따 탈출. 이걸로 점수나 먹어야지. 어, 안 되네. 좋아, 좋아. 제가 세팅 다 해놨어요. 제가, 제가 밥상 다 차려놨어요. 빨리. 빨리 젓가락만 얹어주세요. 빨리. 반대편에서 같은 생각하고 있다고? 아니에요. 우리 팀 그렇게 멍청하지 않아. 그래, 적어도 지금 네 명 있잖아요. 네 명 중에 두 명은 이렇게 탈출구에 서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은 쫓기고, 쫓기고 있다고 치고, 그럼 나머지 한 명은 고치고 있어야지. 오케이. 어, 근데 이 근처에서 심장 소리 들려가지고 여기 올 것 같은데? 근데 이 사람도 탈출구에서 바로 나오는 거 보니까 주변에서 기다리고 있었네. 나와요! 난 우리 팀 버릴 수 없어. 그치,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야, 얼굴 왜 이래. 오케이. 한 명, 한 명, 한 명 어딨어? 한 명 어딨어요? 우리 애 아빠 어딨어? 이 세 명이 다 흑인이네. 우리 애 아빠 어딨어? 아! 당했다. 다리 질질 끌고 있어 지금. 우리 이대로 있을 수 있나요 지금? 구하러 갑시다. 갑시다. 원정대 갑시다. 갑니다. 애 아빠 원정대 갑니다. 어딨어? 어디서 죽은 거야 이거? 아, 우리 가만히 있을 수 없어 이거. 근데 갑자기 먼저 탈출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너무 멀리 온 것 같아요. 다시 돌아갈래. 헐! 심장 소리가? 뭐야, 뭔 소리야? 어! 내 뒤에 있다! 아! 아! 안 돼, 안 돼. 볼까요? 어, 아, 다 탈출했네. 다행이네요. 다 탈출했어요. 야, 사 인 흑인 팟이었잖아, 알고 보니까. 보세요, 이거 패시브 때문에 절대 이거 이길 수가 없어. 흑인 패시브는 이렇게 강력합니다, 이게. 밤이라 안 보이거든. 깔끔했죠. 이것도 만렙 찍겠네. 됐다. 이게 십육, 십사 일인가? 십육 일인가? 다음 주에 어쨌든 정식 발매가 된다고 하는데 일단 그때 한번 기대해 볼게요. 또 맵이 여러 가지가 나올 것 같고 뭐 레벨 높아지면 또 새로운 스킬도 많이 생기겠죠. 일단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